저 노래가 하고 싶어요.
찬원아, 너는 얼굴이 안 돼.
네. 네.
얼굴이 안 돼.
가수 노래만 잘하면 되지 뭐 얼굴이 뭐가 중요합니까?
이 세상에 얼굴 잘생기고 노래 잘하는 사람들 얼마나 많은지 알아? 너 얼굴이 안 돼, 찬원아.
그건 그렇죠.
얘가 얘가 얼굴 누구 닮았는데?
나 닮았으니까 안 돼.
그래. 나 닮았어 봐, 나. 에? 나를 닮았어 보라고.
어, 국제, 국제 결혼하셨나 봐.
어?
너 얼굴이 안 돼.
저 노래할 겁니다.
너 그냥 아빠가 물려주는 가게 물려받아.
안 돼요! 안 돼요! 저 노래할 겁니다. 노래할 거예요!
저놈의 자식이 뭐 하는 거야? 나도 나갈 거야!